네, 안녕하세요. 내집한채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 신포역에 있는 이편한세상 베이프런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는 84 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기 근데 호재가 굉장히 좋고 혜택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확장비 무료, 에어컨 무료, 중문이라던가 뭐 상판 이런 것들이 무료라서 일단은 다른 타 브랜드보다 확장비가 무료라는 점이 상당히 많은 몇 천만 원 정도 이득을 보시는 현장이고, 또 주변에 호재도 많은데 이미 인프라도 갖춰져 있어요. 초중고 갖춰져 있고 신포역 도보 1분입니다. 대형 마트도 가까이 있고요. 또 KTX 들어오고 월판선 뭐 등등 해가지고 인천은 지금 중구하고 동구하고 합쳐지죠. 제물포구, 물론 가명이긴 하지만 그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물포 르네상스라 그래서 인천에서 가장 개발 호재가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지역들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일반 분양하고 있는 것들이 579세대입니다. 59 사이즈, 74 사이즈, 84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많이 지금 일반 분양을 하고 있고, 나홀로족들을 위한 오피스텔 등기도 있습니다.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뒤쪽에 막 뭐 호재나 인프라들 나와 있는데, 인하대학교 병원들 아주 그냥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바다가 가까이 있어서 오션뷰를 보실 수 있는데, 창호 이따가 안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창호가 오션뷰 보기 딱 좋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서 제가 맞춰보고요. 저는 내부로 들어가서 84 타입 알파룸까지 있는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84 타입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전실부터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작은 걸로 8개 준비되어 있고 매립선반 준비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팬트리 공간인데 전실 팬트리가 굉장히 깊어요. 지금 양쪽 11자로 준비되어 있고 아래쪽까지 팬트리라서 신발장 혹시나 많이 준비되어 있지만 모자르신 분들은 이렇게도 가능하시고 다른 여분의 짐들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전실 팬트리 굉장히 잘 빠졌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삼연등 중문 여기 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쭉 들어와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위쪽에 에어컨 무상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바닥 쪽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단 양쪽의 벽 간의 거리가 상당히 와이드하다는 점이 여러분들께서 화면상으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트 월 자리는 지금 이렇게 뭐 거실 세라믹 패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반대편도 디자인 패널로 마감이 다 되어 있어요. 보통 뭐 다른 곳들 같은 경우 벽지 마감이 좀 대부분인데, 여기는 복도 그리고 이런 소파 자리까지도 디자인 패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게 지금 이편한 세상에서 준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호도 굉장히 지금 시원합니다. 지금 강화유리로 되어 있는 그런 막음만 되어 있지 뭐 창살이라던가 가운데에 창호에 대한 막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뒤쪽에 배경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실제로 집 올라가시면 굉장히 좋은 view를 만끽하실 수 있게 도와주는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지금 소파만 보셔도 눈에 띄실 텐데 기역자 뭐 긴 거 다 가능할 정도로 엄청나게 큰 거실이니까 여러분들 꼭 빼놓지 마시고요. 반대쪽에 있는 주방 한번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주방이 거실만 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6인용 식탁 앞에 자리하고 있고요. 이 공간이 워낙 와이드하기 때문에 6인용 식탁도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지금 바로 시작되는 점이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위쪽에 장, 그리고 키 큰 장 준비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하드웨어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조리대 공간으로 이용하시고요. 안쪽에 인덕션 준비되어 있는데 가스레인지 쿡탑으로도 변경 가능합니다. 아래쪽에는 광파 오븐이나 수납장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이게 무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상판도 엔지니어 스톤 선택 가능하시고 위쪽에 이렇게 패드, 스마트 주방 TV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창 또한 지금 굉장히 그래도 좀 깊고 넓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싱크볼 자체도 넓은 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식기세척기 자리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보시면 세탁기랑 냉장고 이렇게 따로 준비가 해놨냐면 여기가 공간이 그만큼 넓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워시타워 그냥 높여서 쓰시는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보일러 자리 따로 빼놨고 앞쪽에 공간 남아 있으니까 여기도 뭐 분리수거라든지 이런 것들 세제함 같은 거 두셔도 문에 걸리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엔 이어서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안방 모습인데요. 안방이 조금 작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가 붙박이장이 이미 들어와 있어서 그래요. 옵션으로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끝까지 사용을 하신다면 5m가 넘는 붙박이장이 쭉 이어집니다. 이따가 좀 보여드릴 텐데 위쪽에 에어컨 무상으로 잘 달려져 있고요. 안쪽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브랜드들 준비되어 있는 안방 베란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 이쪽으로 와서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끝부터 여기 붙박이장이 제가 쭉쭉 뒤쪽으로 가볼게요. 정말 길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옷 수납 걱정은 정말 없을 것 같고 붙박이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게 여러분들께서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편에는 뭐 벨트나 뭐 모자 같은 거 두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옵션 추가하시면 스타일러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화장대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 한번 볼게요. 네, 안방 욕실은 기본적인 브랜드 욕실이라 보시면 됩니다. 뭐 좀 특별하다는 게 있다면 위쪽에 이제 힘펠 거 지금 뭐 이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뭐 물곰팡이 냄새나 이런 것도 다 잘 줄여질 것 같고요. 지금 변기 자체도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서 이제 다시 한번 다른 공간들을 볼 텐데 여기 한번 히든 도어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자면 바깥쪽에서 보시면은 이게 딱 히든 도어 느낌으로 깔끔한 일체감을 줄 텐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문 자체가 굉장히 무겁고요. 지금 이런 패널이 쭉 일체형으로 딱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체감 있는 인테리어 좋아하실 텐데 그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을 좀 호감을 살 수 있는 인테리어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번에는 여긴 팬트리도 있고 알파룸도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84 사이즈에만 있는 알파룸 공간입니다. 기본적으로 한 2.6m, 2.5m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는 뭐 식탁에다가 지금 뭐 티타임 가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뭐 지금 랜선이라던가 코드 이런 것들 다 빠져 있으니까 짐 수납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작업실로도 쓰셔가지고 자녀 두 분에다가 작업 용도까지 뭐 이렇게 방으로 쓰셔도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주방 옆쪽에 있는 수납장 이런 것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방 수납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방들 한번 만나볼게요. 네, 여기는 이제 거실 바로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위쪽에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또한 두 번째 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거울이랑 서랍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자녀방으로, 자녀 두 분이신 분들은 84 타입 많이 오시는데 좀 그 사이즈답게 잘 뽑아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다음 방 가볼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방들 중에서 마지막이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비교해 보자면 이 방이 좀 더 큽니다. 그래가지고 자녀 한 분 있으신 분들은 이쪽 방 사용하게 하시면 되고요. 반대편에는 붙박이장도 잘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번에는 이어서 메인 욕실 갈 텐데 한번 나와 보실래요? 메인 욕실 가기 전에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일체형으로 히든 도어 느낌으로 정말 잘 해놨어요. 디자인 패널로 마감했다고 했는데 이렇게 문 손잡이 가리면 벽인 것 같고, 또 화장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집 내부로 문을 닫아놓고 딱 들어오게 되면 히든 도어 느낌으로 일체감 있는 인테리어가 쭉 이어집니다. 정말 고급스럽게 느껴질 것 같고요. 화장실 들어가 볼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그냥 브랜드, 여느 브랜드와 마찬가지로 잘 빠져 있습니다. 욕조, 그리고 뭐 젠다이라던가 일체형 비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84 타입으로 알파룸까지 공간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는 이편한세상 베이프런트 84 타입인데요. 여기는 정말 혜택이 정말 좋죠. 확장 무상, 중문 무상, 에어컨 무상, 또 디자인 상판까지 무상. 무상이 정말 많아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몇 천만 원 아끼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 또 두 번째는 이미 인프라가 주변에 대형마트, 신포역, 초중고 다 갖추고 있죠. 이미 위치가 좋은데 지금 그 근방으로 대단지들 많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입점하시는 게 나중에 시장 가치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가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또 타 브랜드들 많이 있지만 이만큼 인테리어도 잘 뽑힌 현장도 요즘엔 좀 없는 것 같아요. 자, 많은 혜택을 가지고 있고 위치적, 그리고 또 호재, 뭐 월판선, 그리고 또 KTX 등 제물포 르네상스까지 많이 끼고 있는 현장입니다. 꼭 직접 나오셔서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직접 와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번호로 전화 주시면 고마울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